Say sorry! 단 한마디로 일본인들을 고개 숙이게 만든 할리우드 여배우가 있습니다. 750만이 넘는 팔로워를 보유한 그녀가 용감하게 목소리를 내자 미국은 물론이고 전 세계가 들썩였는데요. 일본인들은 그저 꿀먹은 벙어리가 됐습니다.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은 바로 할리우드 배우 조 셀다나입니다. 영화 스타트렉 더 비기닝, 밴티지 포인트 등에서 인상 깊은 연기를 선보인 조 셀다나는 국내 영화 팬들에게도 큰 사랑을 받고 있는 배우입니다. 완벽한 외모와 몸매로 미국 연예지 피플이 선정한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백인에 선정된 바 있으며 인권과 여성 연대에 대한 올곧은 목소리를 지속적으로 내온 개념 배우로 많은 이들의 신뢰를 얻고 있는데요. 그녀는 누구의 눈치도 보지 않는 소신 발언으로 유명합니다. 몇 번의 슈퍼히어로 영화에 출연한 이력이 있는 그녀는 히어로 영화에 대한 미국 주류사회의 차가운 반응과 업신여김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냐는 물음에 배우들은 자신의 캐릭터가 아이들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잘 알고 있다. 또한 영화에 등장하는 슈퍼히어로를 만나는 게 아이들의 꿈이라는 것도 이해하고 있기 때문에 시간을 내 아이들을 많이 만나려고 노력한다. 슈퍼히어로 영화의 중요성을 무시하는 것은 아이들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을 업신여기는 것이라고 답하며 미국 내 엘리트주의에 따끔하게 일침을 가한 적도 있는데요. 그 외에도 소수인종과 여성의 인권에 대한 다양한 발언을 해왔습니다. 조 셀다나를 떠올리면 오래전 영화이긴 하지만 아바타와 콜롬비아나가 가장 먼저 떠오릅니다. 전 세계적으로 흥행한 영화 아바타에서는 얼굴도 제대로 나오지 않았지만 뛰어난 연기로 영화 팬들의 극찬을 받았으며 한국과 일본을 비롯한 여러 아시아 국가에서 그녀의 팬이 생겼죠. 조 셀다나는 영화 홍보차 한국을 몇 번 방문한 이력이 있는데요. 그녀와 한국과의 인연만 해도 벌써 10년이 넘습니다. 첫 방한은 2009년 영화 스타트렉 더 비기닝 홍보를 위해 J.J. 에이브람스 감독과 방한한 그녀는 빡빡한 행사 일정 가운데 평소 존경하던 한국 감독을 만났다고 하는데요. 바로 봉준호 감독이었습니다. 영화 괴물을 보고 단숨에 봉준호 감독의 팬이 되어버린 조 셀다나가 J.J. 에이브람스 감독에게 부탁을 했고 세 사람이 함께 저녁 식사를 한 것이죠. 그녀는 각종 매체와 인터뷰에서도 자신이 봉준호 감독의 팬이라고 밝힐 정도로 그의 영화에 푹 빠져 있었습니다. 그 후 2017년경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의 홍보를 위해 한국을 방문했을 때 제임스 건 감독의 인터뷰 내용을 보면 조 셀다나가 왜 이 영화를 선택했는지 그 이유가 어렴풋이 짐작이 됩니다. 제임스 건 감독은 가장 위대한 영화는 이제 한국에서 만들어질 것이라 생각합니다.
60년대 프랑스, 70년대 미국, 90년대 홍콩에서 위대한 영화들이 만들어졌다면 앞으로는 한국에서 그럴 것이라 진심으로 생각합니다 라고 발언했으며 지난 20년간 나에게 가장 큰 영향을 준 건 한국 영화라며 마더, 괴물을 비롯해 박찬욱 감독의 복수 시리즈 덕분에 자신의 영화 수준을 한 단계 높일 수 있었다고 답했는데요. 한국 영화에 푹 빠진 감독과 배우가 만났으니 서로 합이 잘 맞았을 뿐만 아니라 방한 일정이 꽤 즐거웠을 거라 추측됩니다. 이처럼 한국에 대해 관심을 갖고 있던 조 셀다나는 그동안 헐리우드 스타 누구도 언급하지 않았던 문제에 대해 말문을 열었습니다. 자신의 SNS에 위안부 피해자 이용수 할머니의 기자회견 사진과 함께 성노예 피해를 본 이 생존자는 일본의 사과를 요구하고 있다는 설명을 올리며 일본은 사과하라는 글을 쓴 건데요. 30년 넘게 일본의 사과를 요구해온 생존 위안부 피해 할머니 15명 중 한 분인 이용수 할머니의 인터뷰 영상이 담긴 기사까지 링크해놨죠. 당시 이용수 할머니는 기자회견을 통해 일본이 잘못을 깨닫고 반성하도록 국제사법재판소에 위안부 문제를 회부해달라며 정부가 나서서 국제법으로 일본의 죄를 밝혀달라고 호소했는데요. 이제는 더 이상 기다릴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역사의 산 증인이 두 눈을 뜨고 살아있는데도 이러니 우리가 다 가고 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라며 한 맺힌 절규를 하는 이용수 할머니의 인터뷰를 본 조 셀다나가 깊이 공감하며 일본의 사과를 촉구한 것입니다. 당시 미국 내 학계와 지식인들 사이에서는 위안부 문제가 잘 알려진 상황이었지만 아무래도 자국 이슈가 아니다 보니 대부분의 일반인들은 흘려 넘기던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나 미국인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는 스타인 조 셀다나가 이런 글을 올리자 일반인들의 뜨거운 반응도 시작됐는데요. 그녀가 올린 게시글에 달린 댓글에는 분노하는 미국인은 물론 일본의 사과를 촉구하는 한국을 지지한다는 의견이 이어졌습니다. 이런 사실이 있다는 것도 몰랐어. 일본은 사과해야 해. 일본 제정신인 거야? 지금은 2021년이라고. 부끄러운 줄 알아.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가슴이 찢어지는 이야기야. 일본은 반드시 사과해야 하며 제대로 된 보상을 해야 해. 정말 용납할 수 없는 일이야. 이 이슈에 국제적인 관심이 필요해. 와 같은 댓글이 달렸거든요. 같은 날 뉴욕타임스도 특집 기사를 통해 일본군 피해 사실을 최초로 공개 증언한 고 김학순 할머니를 다루며 위안부 문제에 대한 관심을 촉구했습니다. 뉴욕타임스는 김 할머니의 폭로로 일본 정부가 수십 년 동안 부인했으며 여전히 많은 일본 정치인들이 부인하고 있는 제2차 세계대전 당시 일본이 저지른 전쟁 성범죄가 세상에 드러났다고 평가하며 김 할머니 덕분에 중국, 호주, 네덜란드, 말레이시아, 필리핀 등 다른 나라의 피해자들도 증언에 나서기 시작했다고 설명했는데요.
이제 내가 원하는 것은 할 수만 있다면 110살, 120살까지 살아서 일본한테 잘못했다는 소리를 듣는 것이다. 다른 건 없다. 라고 밝힌 24년 전에 고 김학순 할머니의 말씀이 기사 본문에 담겨 많은 사람들을 눈물짓게 했습니다. 반대로 정신 나간 소리를 하는 미국인도 있었습니다. 하버드대 로스쿨 교수 마크 램지어는 위안부 피해자들은 자발적인 성노동자였으며 위안부는 성노예나 전쟁범죄가 아니라 매춘이라고 주장하는 논문을 써 국제적인 논란을 불러일으켰는데요. 다행스럽게도 미국 내에서 아시아 전문가로 불리는 미국인 학자들이 즉시 수많은 자료를 제시하며 반박에 나섰으며 미국 전역의 법대학생 800여 명은 분노에 차 성명까지 냈습니다. 왜곡된 논문에 반대하는 미국 경제학자들의 연판장에 참여한 학자는 무려 2,800여 명, 노벨상까지 받은 학자들까지 참여하며 그를 공개 저격했죠. 결정적으로 석지영 하버드대 교수의 취조 끝에 램지어 교수는 논문의 근거로 거론한 매춘 계약서는 사실 없다고 실토하게 됩니다. 10살 소녀까지 계약 매춘부라고 주장한 부분도 논문에 오류가 있었다고 시인했고요. 고개도 들지 못할 정도로 위신이 실추된 마크 램지어는 앞으로 관련된 논문을 쓰지 않겠다고 밝혔지만 또 어떤 황당한 주장을 할지 모르니 주시해야 할 것 같습니다. 이처럼 미국 내에서 일본의 반성을 촉구하는 목소리가 높아지는 상황을 불안한 마음으로 지켜보던 일본인들은 마크 램지어의 논문을 옹호하는 반면 조 셀다나의 SNS 계정에 악플을 달고 그녀가 출연하는 영화를 보지 않겠다고 선언하는 등 한심한 행동을 일삼았습니다. 비록 겉으로 내색하진 않았지만 맞는 말을 했는데도 막무가내로 행동하는 일본인들을 보며 대쪽 같은 성격의 조 셀다나가 질색했을 것은 자명합니다. 사실 아쉬울 것도 없죠. 그녀의 발언을 지지하는 미국인들이 이미 엄청나게 많은 데다 용기 있는 행동으로 한국인들의 눈도장을 찍은 덕분에 그녀를 좋아하는 한국 팬들이 더 늘어났거든요. 위안부 문제는 아직도 현재 진행형입니다. 하루빨리 일본이 진심 어린 사과를 하고 과거사 문제를 해결하길 바라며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